제가 요즘 해외 하드코어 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알아봐요. 근데 그분들 꼭 하시는 게 왼손에 토템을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하드코어는 죽으면 땡이니까. 근데 그 토템이 자기 아이덴티티가 되어 있는 resource pack을 덮어 씌우더라고, 토템에다가. 그래서 나도 그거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일단은 토템을 많이 얻어놓을 필요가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토템을 많이 얻을 방법을 검색하고 있었는데, 레이드 팜이 사실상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왜냐, 일단 첫 번째로 그 지도로 갈 수 있는 그거, 그거 짙은 참나무로 된 건물 그거 뭐야 그거 삼리 대저택. 맞아 맞아. 아, 이게 자꾸 까먹네. 야, 이제는 내가 뚜뚜형이란 사실도 까먹은 거 아니야, 시간 지나면? 아 진짜. 삼리 대저택을 가면은 이게 집 앞에 있는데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얻을 수 있어요. 삼리 대저택 한번 방문할 때마다 두 개 세 개 털고 나면은 이 삼리 대저택은 의미가 없는 거야. 리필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걸 좀 빡친다 이거예요. 형 부모님 연세는 알지? 그 주민번호 알아요. 주민번호 알면은 나이 외울 필요 없지 않나? 부모님들 중에 연세나 주민번호가 맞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그런 경우에는 특수 케이스니까 외우겠죠, 따로. 근데 대부분은 동일하지 않을까? 나는 일반화를 해서 <laughs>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포켓몬 빵 맛있어요 말을 했다고 쳐요. 근데 갑자기 밀가루에 알러지 있는 사람이 뚜뚜 형님 저는 밀가루 알러지가 있는데 소수의 사람들에게 친절하지 않으신 거 아니에요? 뚜뚜형 논란 있으시네요. 이러면 나는 어떡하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반화를 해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레이드 팜을 만들어가지고 에메랄드랑 토템 이렇게 두 종류를 잔뜩잔뜩 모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오늘 안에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제일 핵심 이제 주민을 데리고 오는 것이고, 장치 자체는 진짜 만든 게 너무 쉽거든요. 초대량의 유리랑 블럭들. 잠깐만, 여기 심층암이 있거든요. 이거 이거 변환 못 시키는 거, 이 쓰레기 블럭 이거 요거 위주로 쓰자. 어, 심층암하고 응회암하고 이게 이제 쓰레기 블럭 투톱이었는데 제가 밈을 하나 만들었죠. 응회암이라고 치케미님네 방송에서 몇 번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쓰레기에서 승격했습니다. 이제 심층암이 제일 쓰레기입니다. 아시겠죠? 어, 조금 기분 좋더라고. 아, 근데 심층암이 별로 없네. 좀 열심히 쓰긴 했어. 야, 내려와.
쭈빼기.
오케이. 유리는 주민에게 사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사서 주민이 파나요? 잠깐만요. 제가 계산을 해볼게요. 여유롭게 천 개 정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에메랄드 이백오십 개 있으면 된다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잠깐만요. 이거 유리 매입해줄 수 있는 애가 몇몇 없는데요? 안 파는 애들도 있어 심지어. 마크 며칠 했냐고요? 주민 코 언저리다 제가 숫자 맞춰놨거든요. 삼천사백육십팔 일. 랜턴. 테크. 오, 유리! 좋아! 어, 문제 없는데요? 이대로 가면은. 오, 또 유리! 오, 대박! 또 유리! 와! 영상돈에 안 되는 거냐고요? 아니, 될 텐데? 내가 막았나, 영상돈에? 아, 내가 막았어? 아, 이런 젠장! 좀 더 수금을 땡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나는. 야, 그러면 잠깐만. 아, 내가 투입을. 아우, 시끄러워 근데. <laughs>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전초기지가 이렇게 없었나 주변에? 아, 좀 그런데? 좌표만 외워놓고 집에 가서 지옥천장을 뚫읍시다. 그 다음에 이 위를 유리로 덮어서 몬스터 안 나오게 하고 라이터.
아씨. 아, 이게 바다야? 아, 가능한 한 육지 쪽으로 붙여서 만들라 그랬는데. 아씨. 이거 폭죽 로켓으로 올라갈 길은 없나? 아, 없다. 이거 뚫고 가야겠다. 어, 내 체력. 어, 내 체력. 어, 내 체력. 형, 내가 백억 주면 나랑 결혼해 줄 거야? 어, 내가 뗄게. <laughs> 내가 필리핀 가서 떼고 올게. 뚜뚜 누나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그래? 여기 있다, 뚜뚜 누나. <laughs> 여기 있다. 야, 니들이 그렇게 바라던 뚜뚜 누나 여기 있다, 야. <laughs> 아, 야, 덥다. 에어컨 틀어야겠다. <laughs> 아, 겨울 한복판이 왜 이렇게 덥냐. <laughs> 어, 바다다. 와, 여기 뭐야? 전초기지 찾았고, 야, 메사지형 있다. 메사지형. 대박인데? 여기다가 지옥문 만들고 싶거든, 개인적으로. 연결이 될까? 아, X좌표는 십 정도 차이 나는데 Z좌표가 이백 칸이 차이가 나요. 이백 칸이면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 그러니까 overworld에서 지옥으로 가는 지옥문은 연동이 될 것 같은데 다시 지옥천장 위에 있는 지옥문 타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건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여기다 짓고 지옥천장에 부셨다 다시 짓자. 네, 서당계도 삼 년이면은 풍어를 읊는다고. 뚜아리들이 이제 내 방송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 나보다 잘해. 나는 성장을 안 하는데 여러분들은 성장을 해요. 어, 흐뭇합니다. 망했다! <laughs> 아이고, 망했다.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아, 엔더 진짜 없어서 못 올라가는데요. <laughs> 아이씨, 야, 나 흑요석 회수해야 돼, 이 자식아. 아이, 요요 요 요, 내가 소울 샌드 이거 탑 쌓아놓은 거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가면 돼요. 우왕! <laughs> 오, 다행이다. <laughs> 자, 그러면은 현재 Y좌표가 육십삼이에요. 그쵸? 여기서 백십 미터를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기계를 좀 더 챙겨서 오케이. 자, 이렇게 위로 올라왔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침대 여기 설치. 지금 스크린샷 안 보고 하는 중임. 이거 제가 <laughs> 깨모월드에서 세 번, 네 번 만들어가지고 얼추 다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많이 했다는 뜻이에요. 아, 지옥문으로 주민을 데려오자. 어, 천재인데? 이, 여기다가 이제 주민을 집어 넣어야 되거든요. 지옥문? 아, 나 저 교업 하나인데 저거 또 그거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사실 물 엘리베이터가 최강이긴 한데 편한 거는 물 엘리베이터를 어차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플레이어가 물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해야 될 일이긴 함.
님 흉조 풀레벨 레이드 팜이용 X 클리어 시 치킨 하실?
팜 이용 안 하고 흉조 풀레벨 레이드를 하려면은 클리어 시 <laughs> 치킨이요? 이게 야생 일 인으로 가능한가? 하드 레벨에서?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애초부터 흉조 오 레벨 어떻게 싸움? 깃발맨 다섯 번 잡으라는 얘기잖아요. 안 터트리고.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이거 다 만들고 나서 시간 여유 있으면 한번 해보는 걸로. 파괴수가 문제거든? 도끼맨이랑. 자, 일단은 엘리베이터 완성했고요. 아, 편안! 이거지! <laughs> 개편해. 이게 로지텍이지. 자, 이제 주민 올라왔을 때 밑으로 떨어지지 말라고 벽 칠게요.
됐다. 자, 그러면 주민 데리고 옵시다. 이 주변에 주민 있으면 최고거든요. 굳이 집에 갈 필요가 없이. 검색해보자. 여기가 제 위치거든요. 마을 개 멀리 있는데요? 아, 근데 배 타고 한 번에 올 순 있어. 편해. 워든 제단에 있는 제 집에서 데리고 오는 거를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물 엘리베이터를 태워서 지면 위로 올라가고 지면 위에 있는 지옥문에다가 텔레포트 시켜서 지옥 천장 위로 올려보내고, 보트를 태워가지고 여기 있는 지옥문까지 요, 요, 저, 저기까지 데리고 오고. 근데 여기서 바다로 내려가는 게 문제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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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문제야. 왜냐면은 저 전초기지에 있는 석궁쟁이들 우리 주민 떼인다고. 안전하게. 아, 물론 유, 아! 아, 나 바보다. 워든 제단에서 가-, 데리고 올걸. 그러다 주민 죽으면 유튜브 각인데. 아, 프로답지 못했어. 아, 이럴 수가. 어라? 이거 왜 바다에 둥둥 떠 있는 거예요? 나 보면 겉날개 타러 날아왔잖아. 내가 부순 건 아니거든? 뭐지? <laughs> 배다 배. 저 안에 뭐인지 보자. 어, 구데기. 안 열려. 저 안 열리는데요? 오우유. 땅에 묻힌 보물지도? 어, 가까운데? 어? X자 어디 있음? 뭐야? 땅에 묻힌 보물지도를 우클릭했는데 일반 지도가 됐는데요? 버그예요? 이거 왜 안 고침? 아니, 마인크래프트 서비스 십 년인데 왜 안 고침? 아, 주변에 보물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요? 아, 진짜? 가! 빨리 직업을 얻어. 뭐해? 야, 뭐해? 직업 얻어 빨리. 아, 얘 사막 동네에 살아가지고 물이 그리웠던 거네. 어, 헉! 이렇게나 물이 많아? 어, 안녕. <laughs> 쇼로록? <laughs> 쇼로록? 자, 이제 요한아 들어가. 너 이제 여기서 평생 종이나 울려, 이 자식아. 들어가! 끝났어, 너.